출발! 땅, 하나, 둘, 셋, 넷, 땅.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자마자 바로 물을 잡지 말고 물속 눌러주듯이 하나, 둘, 셋. 같이 나가고, 둘, 같이 나가고, 셋. 리듬 타듯이. 오케이.
박자가 빨라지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 전에는 잠깐만 물속에 들어갈게요.
자, 손가락이 바닥을 향해 있으면 안 돼. 그럼 목까지 힘이 들어가서 수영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 자, 손바닥을 눌러주듯이 바깥쪽을 향해서, 그리고 가슴 쪽에서 세수하듯이 가볍게 투, 우, 투, 우 이렇게.
이렇게 물이 올라오는 느낌 땅 이렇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각도를 잡게 돼요.
선수들처럼 훈련량이 많으면 어떤 각도 잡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강습 위주로 한다면 각도보다는 물 흐름을 타는 것과 손바닥으로 물을 느껴주는 것, 이거 먼저 많이 몸에 익숙해지면 훨씬 더 편하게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
각도. 일단 손바닥으로 눌러주는 거 먼저 하고 힘 빼주는 거. 눌러주면 자연스럽게 팔이 올라올 거예요. 자, 내 눈 여기가 아니라 다시 올리고 다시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내려갔다가 뜨면 다음 동작 들어가요.
운동량이 좀 올라갈 때까지는 몸에 힘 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